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호텔에서 조식을 제공해서 저는 배불리 먹었는데 아내는 <laughs> 요거트 하나밖에 안 먹네요. 이 비싼 호텔에서. 마지막 커피까지 가져오는 아줌마 근성. 뉴욕의 아침이 그래도 상쾌합니다. 어우, 다들 고층 빌딩이라 정신이 없네요. 여보, 화이팅! 지하철에 한국말이 있습니다. 옴니라는 지하철 열두 번 이용 후에 무료로 이용되는 프로그램을 설명해주기 위해서 한국 관광객이 많다 보니 이렇게 돼 있네요. 콜럼버스 서클역에 도착을 해서 센트럴 파크에 가는 길입니다. 지난주에 비가 와서 아마 오늘 좀 깨끗하지 않을까 싶네요. 가을 날씨라 너무 좋아요. 날씨도 좋고 여행하기도 좋고 햇살도 살짝 따뜻한데 왜 이렇게 딴지를 걸어?
어?
왜 이렇게 딴지를 걸어? 날씨 좋잖아. 얼마나 좋아.
날씨 좋긴 하지.
어? 이렇게 좋은데.
초록초록 하다 그러고.
이게 초록초록하네. 자전거 태워줄까, 여보? 가실 때?
정말 뉴욕 사람들이 도시인데도 여기 공원이 확실하게 있으니까.
그치, 공원 있으면 좋지. 쟤 똥 싸놔서 걔는?
똥 싸는 거 봐.
혼자서 저 자세.
똥 싸는, 똥 싸려고 저러는 거야.
어, 여기 강아지 화장실이야, 사실.
걱정 같이.
담비하고 지호하고 왔을 때는 그때 눈이 폭설이 내려가지고 하였었는데 오늘 아주 푸르른 것 같습니다. 또 상쾌해서 좋네요. 행복하십니까?
어, 깜짝이야.
야구장도 있고 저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호수 있어서 배도 타는 곳이 있는데 아내는 배 타는 게 싫답니다.
로맨틱하게 배 한번 태워주려고 그랬더니.
나?
어. 타러 갈래?
뭐 타고 싶다.
노젓는 거.
노절.
센트럴팍이 팔백사십삼 에이커인가 봐요. 와, 엄청 크네요, 진짜 크기는. 이 땅으로 환산하면 땅값으로 엄청날 텐데. 그래도 건물을 짓는 것보다 더 매력이 있겠죠, 이 센트럴팍이. 대단합니다. 지금 저희는 링컨 센터 가는 건가? 링컨 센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링컨 센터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홀들이 있는데 이 앞에 예쁜 분수가 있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보? 여기는 줄리어드 스쿨이고요. 우리 아내가 좋아하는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학생이라서 별로 안 와도 될 것 같은 곳에 와 있네. 예.
여기 앉아있어도 되는데.
어, 예쁘네요. 희한하게 생겼네요. 어딜 가나 동전은 던지나 봅니다. Wow, so small.
이렇게 작은데 이게 커진 거야.
어?
처음에 이렇게 작게.
이게 홀푸드에 들어오던 쿠키. 냉동만 먹다가 오리지널에 와봤습니다.
네?
디저트를 좋아하는 우리 와이프.
땡이 보여야지.
쿠키를 두 개나 드십니다. 되게 깔끔하고 예쁘네요. 갑시다. 오래된 마트랍니다.
십 년.
아, 구십 년 된 마트? 자발스? 자발스?
유태인들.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냥 마트네.
어.
<laughs> 마트.
근데 여기 고유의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샐러드도, 어, 유대 음식만 팔.
우리가 뭐 유대 음식을 먹을 건 없잖아. 요?
그래.
좋습니까? 오니까? 애도 없고 너무 좋지?
음, 진짜 많이 걸으니까 진짜 이렇게 언제 걸었니?
걸어도 부담이 안 되네.
하나도 안 걷어. 가방에 줄리어드 음대는 못 들어가고 투어하고 가방을 살 수 있다.
줄리어드 투어도 하고 왔어. <laughs> 난 가방 주나 했더니만.
<laughs> 이렇게 너 이거 준 줄 알았지 자기.
근데 딱 저 상표 뗀 걸 보니까 샀구만 했지.
어, 자기가 준, 줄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았어. 원래 어느 학교들은 막 주는 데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음, 분명히 좀, 어.
콧대가 높은 학교라 그래.
그래도 싸. 이십 불밖에 안 해.
그게 싼 거니.
싼 거지. 이십 불이면 오십 불 할 줄 알았는데 이십 불이면.
그래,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여기 좋다.
다시 센트럴팍에 들어왔습니다. 잘 걷는 우리 여보.
잘 걷지.
응? 뉴욕 살고 싶어요?
어, 뉴욕 살고 싶지.
<laughs> 난 싫은데.
시집가 시합을 똑같이.
센트럴팍 호수입니다. 음악이 들리네요. 음, 멋지다. 정동 순두부, 해물 순두부, oyster 순두부. 타임스퀘어 광장에 왔습니다. 삼 년 만에 왔는데 여전히 화려하고 활기가 넘치네요.
역시 인파가 엄청납니다. 아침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제 호텔에서 브루클린 브리지까지가 십 분이 안 걸려서 아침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아침이니까 밝고 좋네요. 체이스도 있고 반갑네요. 어, 월드 트레이드 센터도 있고 가보겠습니다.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사시는 분들이 참 많네요. 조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어, 여기는 뭐 다 운동하려고 온 사람들. 실제 뉴요커들은 다 아침에 운동을 하는지, 오후부터는 관광객이 아침에는 뉴요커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밤에는 화려해서 좋은데 또 아침에는 또 다른 맛이 있네요. 아침에 뉴욕도 멋있는 것 같습니다. 화려한 조명에 빛나는 것도 좋은데 또 햇볕에 빛나는 것도 예쁘네요. 짜잔. 브루클린과 맨하탄을 잇는 브루클린 브리지. 언제 와도 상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 라이드 풍경이 다릅니다. 텍사스는 차로 다 데려다 줬는데 여기는 엄마 아빠가 다 이렇게 손잡고 데려다 주네요. 오히려 더 정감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인우가 좋아하는 스쿨버스도 있네요.
아직도 소동상에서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네요. 페리 선착장에 왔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고 또 오랜만에 왔는데 배 한번 타봐야죠. 스태튼 아일랜드 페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은 weekday에는 보통 삼십 분 간격으로 있네요. 출근 시간에만 십오 분, 이십 분 간격으로 있다가 다시 아홉 시 넘어서는 삼십 분 간격으로 돌아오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럽니다. 여기 유니언 맨하탄이 보이고요. 브루클린 브리지와 맨하탄 브리지도 보입니다. 반대편에 저지 시티가 있고 조금 있으면 자유의 여신상도 보입니다. 맨하탄이 예쁘네요. 얼마나 화면으로 하니까 계속 안 보이네요.
여기가 뭐 딱히 볼 게 없어서 제일 먼저 내려서 다시 탑승하고 맨하탄으로 돌아갈 겁니다.
Unattended on the ferry.
다시 맨하탄에 돌아왔습니다.
Staten Island Ferry.
네, 브루클린 브릿지도 보이고 맨하탄 브릿지도 보이고 왼쪽에 저지시티도 보이고. 엘지에이는 라운지가 없어서 안타깝게도 햄버거를 사 먹습니다. 그 전에 왔을 때보다 많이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해진 것 같네요.
다 녹아버렸어. 생일 축하 한국, 한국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정진 생일 축하합니다.